요렇게만 바꾸셔도 이제 많이 이미지가 틀려질 겁니다.
한 파티를 해야죠. 안녕하세요, 홀릭스입니다. 오늘 또 오래간만에 스타일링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죠. 몇 개월 전에 우리 김 이사님이 우리 얘기하다가 이 안경을 원단에 비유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셨잖아요.
아, 네.
그거 한번 얘기 한번 해줘보세요.
보통 이제 옷가게에서 고급을 좀 다루는 매장들 보면은 이태리 원단을 수입해서 이제 재단을 자기들이 하잖아요.
네.
근데 안경도 어떻게 보면은 뭐 피팅이나 검안이나 맞는 렌즈를 찾고 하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재단하고 크게 다를 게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그 매장만의 노하우고 기술이니까 똑같은 원단 써도 옷이나 핏이 이런 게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가 중요하다, 이제 그 얘기였었죠.
그러니까 나는 그 얘기를 듣고 되게 공감을 되게 많이 했어요. 지금 여기 우리 매장에 있는 이 수많은 원단을 가지고 고객이 왔었을 때에 우리가 치수를 재고, 그 다음에 아, 이분이 팔이 짧으면 팔이 좀 길게 보이는 재단을 한다던가, 아니면 좀 스마트하게 이렇게 바꿔준다든가. 저는 우연찮게 얘기하다가 그 얘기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서 한 번은 얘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고객님들 오시면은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한테 안경은 5가지 관문이 있다. 이제 정확한 검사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가장 그거를 얇고 가볍고 뭐 편하게 뭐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테를 선택해 주는 거, 멋을 부릴 수 있는 테를 선택해 주는 거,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렌즈, 그 다음에 정확하게 가공하는 안경사의 스킬, 그리고 마지막 피팅으로 해갖고 무게 중심점을 딱 안착시켜 주는 것까지 맞춰줘야 이게 하나의 작품으로 인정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소비자분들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제 안경을 공산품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그냥 원단 있는 거 비교해서 좀 싼 원단 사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테일러분들이 옷을 맞출 때도 괜히 계시는 게 아니잖아요. 이 안경이라는 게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거 굉장한 경험 사업인 것 같아요. 검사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기계가 좋아서 웬만한 저거는 나오지만 한 5%를 잡아내는 그런 어떤 스킬이 좀 필요한 거고.
90% 정도는 사실 데이터화 돼 있어서 이런 눈에는 이런 도수, 뭐 이런 눈에는 이런 도수인데 그분의 직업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연구원이다, 내 앞에 있는 여기 뭐 현미경이나 컴퓨터 작은 걸 갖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되게 포커스인데, 만약에 내 직업이 요리사, 요리 연구가다, 그럼 쫙 늘어놓고 여기 주변 시야까지 다 봐야 돼, 뭐 이런 거를 생각을 해가면서 거기에 맞는 렌즈를 추천해드린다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하늘 볼 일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누진을 꼈을 때 별로 그걸 잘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어요.
올려다보는구나.
그래갖고 그냥 중간거리 때 안경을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하여튼 그런 디테일한 사장님 얘기한 것처럼 그 스킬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노하우가 있어야 데이터만 갖고는 안 되고 그 어떻게 어떻게 접목시키느냐 그게 되게 관건이에요.
그러니까. 너 오늘 이렇게 텐션이 없냐? 어?
맞아요. <laughs>
어? 지금 사실은 감기들이 좀 걸려가지고 지금 이제 컨디션이 막 좋진 않아요.
네.
제 목소리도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우리 또 일주일에 한 번씩 기다리시는 우리 애청자분들이 계시는데 파이팅 해가지고 해야지.
한번 하자.
우리 고객 중에 사진 좀 찍어서 얘기하고 싶다니까 또 네, 특별히 허락해 주셔서 <laughs> 예.
특별히 이렇게 허락해주신 <laughs> 가족이 있습니다. 가족. 네. 이분들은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인연이 이제 저랑 좀 시작이 됐는데 선생님께서 이제 지나시다가 이제 오신 거예요.
그렇죠?
오셔서 이것저것 이제 보시고 이렇게 보시는데 옷도 다 멋있게 다 입으셨는데 너무 안경이 내 마음에 진짜 안 드는 거야, 그냥. 근데 구매하러 오신 게 아니라 구경하러 오셨는데 이제 제가 좀 건방지지만 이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네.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했더니 약간 좀 충격을 받으셨는지 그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오셨어요. 또 오셔갖고 또 하시고 또 하시고 이렇게 해갖고 되게 좀 도전을 좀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사모님도 오셔서 안 좋은 그런 도수들이 있는데 그걸 좀 감출 수 있는 걸 해갖고 또 바꿔드렸더니 너무 좋아서 또 아드님도 또 모시고 오고 또 처제분 또 처제분의 뭐 이렇게 막 되게 이렇게 많이 늘어났어요.
맞아요. 와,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분들이 이제 지금 변해가는 과정인데 그거를 이제 해주신다고 해서 이제 사진을 좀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한번 보죠. 홀릭스 오시기 전에 쓰셨던 안경테가,
맨 처음에 이제 쓰셨던 게 이렇게 직사각형의 울템 제일 많이 쓰는.
정말 평범한
그렇죠.
네.
제일
기본 안경.
네. 근데 도수가 좀 높으셔서 보니까 옆에 왜곡 때문에 살도 되게 얼굴도 많이 들어가 보이고 눈도 좀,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예.
사진에서도 딱 들어가 보이네요.
그러니까, 예.
네, 이게 얼굴이 이렇게 팔자처럼 이렇게 변하잖아요.
예, 예, 그러네요.
바이올린 그것처럼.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라운딩을 좀 해드렸더니 들어가는 게 이제 많이 완화가 되셨잖아요.
두 번, 아, 이게, 그러네요. 하나도 안 들어가 보이네.
네, 좀 자연스러워 보이시죠, 그죠?
아, 그러시네. 이게 타츠야 제품이죠?
그쵸.
처음에 딱 타츠야 제품으로 바꾸셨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갖고 요렇게만 바꾸셔도 이제 많이 이미지가 틀려질 겁니다. 근데 요거 쓰시고 이제 복잡해지신 거지, 이제.
예.
아, 바꿔야 되겠다.
네.
그래갖고 그 다음에 지금 과감하게 테오까지
도전을 확 하신 거예요.
예.
이제 가신 거예요.
예.
요렇게 이제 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아드님은 이제 이쁘장하게 생기셔서 <laughs> 잘생겼는데 하금테를 쓰셨어요.
예. 제일, 네. 예.
근데 좀 이분도 좀 되게 큰 걸 쓰셔서 요거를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안네발레티하고 좀 비슷한 메카 시리즈로 이제 바꿔드렸더니 이분도 되게 괜찮아요.
아, 그러네요. 예, 훨씬 낫네요. 예. 예.
자기 좀 또렷또렷한 캐릭터가 딱 잡히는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
그래서
볼 때까지.
와, 볼 때까지.
여기까지, 예, 좀 프렌치 같은 느낌 나게끔 이제 또 근데 요거는 변색으로 하셨는데 이분이 이제 대학생활 하시는데 거기 가서 이제 많이 좀 분위기가 이제 좋아졌을 겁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사모님, 예, 근데 사모님은 눈이 좀 안 좋으세요.
아, 사모님.
그거를 최대한 좀 커버하면서 좀 이쁘게, 그리고 개성이 좀 툭툭 살아나는 이런 걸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갖고
근데 눈이 하나도 안 나빠 보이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다 지금 살려서 해드린 거예요.
아, 그러시네.
되게 잘 어울리시고 주변에서 반응도 되게 좋으시대요.
예, 예.
그래갖고 이렇게 바꾸셔서 본인들도 만족하시고 주변에서 반응이 좋으니까 자꾸 소개시켜 주시는 거예요.
네.
그러게요.
이거 같이 지방에 어디 가셨다가 거기서 안경 이쁘다고 뭐냐고 물어봐서 어디에서 했냐고 물어봐가지고 지방에서 직접 오신 분도 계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삶이 바뀌는 거라니까 이게.
재미 젖었죠, 이제. 안경 쓰시는 것이.
그렇죠.
예.
이런 게 약간의 어떤 스토리의 중심화가 돼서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화제의 중심에 쓴다 그럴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좀 뭔가 좀 활기차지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단적으로 우리 요 가족분들 뭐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는 노멀한 거 뭐 눈 나빠서 쓰는 안경을 그냥 안경 썼다 그런 걸 하셨다가 그 다음에 처음부터 확 바뀌지는 않아요.
안경 썼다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이제 또 심플한 걸로 썼다가 그 다음에
근데 너무, 너무 바꿔드리고 싶은 거야. 다 오실 때마다 세 분 다.
예.
나머지 것들은 다 너무 훌륭한데 안경이, 제가 안경밖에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보면. 예.
어우, 저 안경만 바꾸면 딱 좋을 텐데 <laughs> 바꿔드리는데 너무 좋아하시니까 해드리고 나면 우리도 뿌듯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예, 하여튼 참 저한테는 참 좋은 경험이었어요.
근데 그런 보람이라는 게 안경테 바꿔 드려서 뭐 주위의 반응도 좋고 뭐 했는데 좋은 소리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또 왔어요. 이렇게 오셔서 막 말씀을 하시면 너무 근데 기분이 좋죠. 예.
소개로 왔다는 얘기가 제일 좋지 않나요?
그렇죠. 예. 요번 달 초에
소개로 와주셔서 참 우리 참 고맙고, 근데 거기에다가 지금 이번에 상품권에 새로 오신 분들이 엄청 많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이제 뭐 20주년이 돼서 딱 이제 일주일 동안만 그 상품권을 판매를 했는데, 제가 이제 그걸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유튜브 구독자라고 하더라도 거기 가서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는데 그 상품권이 이게 잘 안 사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 고객분들은 워낙 오래 다니신 분들은 큰 금액을 또 사주신 분들 많으셨는데, 아, 나는 그 유튜브는 좀 힘들겠다 생각했는데 의외로 많은 분이 사주셔서,
알지. 진정성을 느껴주셨나 봐.
예, 저희가 예상한 거보다 엄청 많이 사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게 진짜 고마운 거죠. 믿어보시는 거니까.
그렇죠. 예.
폐가 뭐가 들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저희가 혹시 몰라서 기한을 뭐 10년 동안 쓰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요번 달에 되게 바빠요. <laughs> 그거 이제 쓰시러 못 참고 오셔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그 상품권은 앞으로 천천히 쓰셔야 되니까.
못 참고 다 빨리 안 오셔도 됩니다.
예.
상품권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고마워서 인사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셋이 같이 인사를 해야지.
인사 한번 해드려요.
예.
많이 저희를 믿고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상품권은 상품권이고 우리 파티를 어떻게 할 건지도 또 이제 계획을 해야죠.
파티요?
20주년 이제 했으면 이제 한번 같이 한번 또 즐기고 이런 것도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9월 20일 날이 생일날인데 그때쯤 해서,
아니 옛날에 문화적으로 뭐 해서 공연도 하고 하셨다며 왜 그런 거
우리 초창기에 저희 주말에 요 앞에서 바이올린 키고 막 그랬는데, 뭐 하루 우리 고객분 중에서 또 이렇게 피아노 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설치해서 섭외를 하고 한 파티를 해야죠.
섭외를 한번 해야 되겠네.
그래서 뭐 빈대떡 부치고 막걸리, 뭐 돼지머리 뭐 이건 뭐 하여튼 뭐 우스갯소리고 하여튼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한번 댓글에다가 주시면 뭐 하루 정도는 우리 그냥 여기서 먹고 마시고 뜯고 즐기고 뭐 이런 거 한번 해보죠.
돼지머리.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